왜 또, 왜 또, 왜 또?
아니, 안 찍어.
찍고 있잖아. 와, 잘 파네.
또.
안녕.
또?
안녕, 배.
꽉 잡아.
배 안녕?
됐지?
엄마.
조심해. 아무튼 조심해. 두 줄 했지. 그러면 이걸 이렇게 동그랗게 매듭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갖고 한 줄 당기고 한 줄 당기고.
뚝배기.
자, 이제 이거 하나씩. 이건 이제 바늘 달려 있으니까 조심하고.
아, 꿈틀거려.
겁쟁이, 이모 겁쟁이.
너 만져봐. <clears throat> 너 만져봐.
잠깐 오지 마.
아! 우리 유리 아무렇지 않아. 웃고 있어, 더.
<laughs> 나도 봐볼래. 엄마.
근데 냄새나. 이거 이빨로 문다, 얘는.
얘 이빨 보여. 응. 오, 이빨 뾰족한 게 있네.
빨리 빨리 들어마.
이렇게 만지면서 이렇게 하면 이빨 나오네.
야, 하지 마.
이러 하지 마. 누나 무섭대.
잠깐만요.
요, 조심해.
아, 무서워.
아빠 지금 마음대로 하는 거야?
어디다 던져봐?
이모 이거 좀 봐봐요. 캠핑장 언제 가?
야, 물고기를 잡으러 왔으면 잡고 가야지.
오, 얘 너무 팔팔해.
갖다 먹어.
오, 놀래미, 놀래미.
엄마가 잘했어, 엄마가.
이거 먹을 수 있어?
빼! 형님 이거 어떻게 빼요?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지금 처제 마음이 바빠. <laughs> 야, 근데 진짜, 진짜 빨리 잡았다, 그지?
아, 바로.
아니, 근데 끌고 들어가는 느낌이 났어.
아, 대박. 봐봐, 이거 찍어줘.
걸릴 것 같더라고. 방금 나
뭔데?
나무젓가락 안에 게 봐봐.
나무젓가락 안에?
어. 응. 보여? 그지?
오.
안 나와. 저거 숨어가지고. 빗으로 막 하던데, 아, 된장으로 막 하던데.
응, 그래. W
어, 오나? 어, 온다.
유라 꽃게 진짜 많아.
아, 오지?
유라.
온다, 온다. 어, 찍었나봐.
찝었지, 찝었지.
어, 찍었나봐. 들어봐. 어, 들어, 나온다, 나온다.
잠깐만.
잡아, 잡아.
봐라!
아! 예!
야, 보여줘봐, 여보야. 오. <laughs>
빨리 와봐, 빨리.
야, 얘 잘 던지네.
거기 한 마리 더 있어. 유라 빨리 내려와봐.
릴 안 풀고 던졌다. 던져! 오! 어, 좋았어, 좋았어. 여보야, 이제 그만해.
재밌는데?
오지마, 오지마. 빼서 갖고 갈게. 와, 보리멸 커.
와, 진짜 이쁘다.
<laughs> 오늘 낚시 재밌지? <laughs> 채. 어, 가만. 어.
오!
천천히, 천천히.
뭐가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가만, 가만, 가만.
오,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크다, 이것도. 와, 이거 보리멸 크다. 우와, 우와. 여보, 이거 보리멸 커.
어, 빨리 빼봐.
빼?
장가, 장가.
집. 어, 여보야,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어.
어, 예, 진짜 크다.
어, 크지?
어, 크다. 뭐야? 뭐야, 뭐야? 어? 헐. 진짜 휘었는데. 다시 꺼자.
어, 구리송어. 바다 달팽이. 바다 달팽이. 우와. 대박. 우와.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무슨 뭐 어항이야? <laughs>
와, 보라색 올라와.
아니, 먹었어.
야, 어디가 입이야?
글쎄, 어디가 입이지?
얘 입이었나봐.
엄마 한번 만져봐.
우와.
러시, 러시.
만져봐.
와, 대박이다. 아, 이거 꼭 전복같이 생겼다.
이거 데쳐서 먹은다던데?
되게 꼬들꼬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달팽이가? 고동이야? 아.